안녕하세요. 독불이TV입니다. 예, 오늘 토요일인데 하늘이 잔뜩 흐리고요. 습도가 정말 엄청나게 높습니다. 오늘은 등뼈를 푹 꼬아서 우리 개들이 오늘 포식시켜 주는 날입니다. 등뼈를 주었더니 얼마나 질투해서 싸우는지요. 자기 거 먹다가도 옆에 놈이 먹으면은 막 자기 거 놔놓고 옆에가 왕 싸우고, 이제 어느 정도 먹었나 봅니다. 조금 이제 평정심을 찾고 먹은 놈들은 이제 좀 이제 나가 떨어져 있고, 등살에 못 먹은 놈들은 이제 남아있는 걸 먹기 시작합니다. 아, 정말 습도가 진짜 엄청납니다. 막 습도가. 수탄이가 갈수록 좋아집니다. 대가리가 쭉 벌어지는 것이 우리 백돌이, 여기 이제 풀려있는 놈은 백철이. 돼지 뼈들. 요 놈이 성질이 까칠합니다. 여기 전부 뼈를 먹는 애들입니다. 여기도 마당에 전부 뼈죠. 우리 명수이는 아예 통 안에 들어가서 막 독차지하고 있습니다. 하나같이 지금 뼈를 먹는다고 정신이 없습니다.
요놈 요 초록색 목태가 우리 진돌이 새끼거든요. 아, 요 작은데 요 깐집니다. 요거만. 싸우면 야가 다 벌립니다. 예. 예, 덩치가 있는 놈들은 다 묶어놨고요. 그 중간에 전부 다 풀려있는 자유롭게 다니는 애들입니다. 여기도 다 풀려있는 애들입니다. 여기도. 자, 오늘은 촬영을 짧게 하겠습니다. 우리 집 개들이 등뼈를 아주 칼슘 보충하면서 등뼈를 아주 맛있게 먹고 있는 장면을 찍어 보았습니다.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